안녕하세요, 코인디렉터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비밀 종목 공개를 당당하게 외쳤습니다. 저는 어중이 떠중이 코인들은 추천조차 드리지 않는 거 알고 계시죠? 무려 업비트 원화 상장될 수 있는 코인을 준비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원상 코인 전달드리기 전에 지난 영상에 제가 대장 코인 솔라나 추천드렸는데요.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자, 지난 영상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자고 했죠. 세력 평단가가 이 가격 19만원에서 21만원이기 때문에 이 밑으로 가격이 당장에 빠지기는 어렵다. 자, 그리고 31만원 이 가격 근방에서는 매도를 한번 하면서 수익 챙겨가자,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25만 9천원에 구매하셨던 분들, 자, 영상 추천해드렸던 이 가격대에 같이 구매하셨던 분들 주말새 어디까지 찍고 왔죠? 자, 30만 8천원까지 14%가량 올려주면서 명확하게 수익 실현 되셨을 겁니다. 수익 축하드리고요. 세력 평단가로 계속 따라오실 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야 빠르게 영상 확인 가능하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죠. 자, 그런데요, 주말 동안에 세력들이 솔라나 코인 추가 매수를 진행하면서 이 세력들의 단기 평단가가 조금 바뀌었습니다. 제가 19만원에서 21만원에 말씀드렸던 세력 평단가가 현재는 23만원에서 약 24만원 이 가격대로 올라갔다. 이 점 하나 체크해 두시고, 고점에서 현재는 차익 실현을 해줬기 때문에 잠시나마 가격은 빠질 수 있습니다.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히 따라오시면 결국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은 계속 제가 챙겨드릴 겁니다. 자, 그래서 솔라나 잡으셨던 분들 23만원, 24만원 이 가격대에 가격 체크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요. 추가적으로 제가 여기 보이시는 원화마켓만 기회가 아니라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늘 말씀드렸습니다. 비트코인을 사서 이 비트코인으로 거래하는 BTC 마켓 역시 기회의 장이다. 사람들이 잘 모를수록 꿀단지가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우리 1억방에서는 이 BTC 마켓에 있는 사이버 커넥트 추천드리면서 1차 매도가 도달했죠. 31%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1억 단타 진행하셨던 멤버분들 3,100만원 최소 수익 챙겨가면서 이렇게 기회를 드릴 때마다 따라오고 계십니다. 자, 사이버 커넥트 같은 경우는 지금 장세가 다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3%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펌핑 코인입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이 1억 방에 계신 분들한테만 전달드렸던 파격적인 사이버 커넥트 공짜 타점이 나갈 거기 때문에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요. 이 사이버 커넥트 같은 경우, 자, 위에선 하나, 그 다음 아래선 하나 이렇게 그어두시면 우리가 돈 필요할 때마다 돈 복사가 되는 코인 중 하나이다. 왜냐면 지금 이 박스 보이실 겁니다. 이 박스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, 자, 이 세력들이 바닥에서는 계속해서 매수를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지난주에 타점 나갔던 것처럼 자, 다시 내려올 때 이 바닥 근처에서 매수하시게 되면 자면서도 돈이 복사가 되실 겁니다. 자, 그럼 이 1억방은 도대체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느냐, 이거 설명드리고 바로 원상 가능한 비밀코인 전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집중하셔야겠죠. 제 영상은 아시겠지만 거를 타선이 없다는 점. 자, 디렉터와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방 입장 링크 제가 대놓고 배너에 띄워드렸어요. 010-6782-3392 이쪽으로 성함 남겨주시면 1억이 5억이 되고 5억이 10억 되는 실시간 수익방 입장이 가능하십니다. 자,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31% 정도, 자, 이 정도 저희가 수익을 가져다 드릴 거고요. 이 매집 종목 같은 경우에는 100% 밑으로 보는 수익은 저는 수익으로 치지도 않는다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번에 추천드렸던 매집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이었죠. 자, 100%에서 110%까지 수익 안겨드리면서 끝까지 끌고 갔는데요. 니어 프로토콜은 제가 이 전고점 라인 돌파하게 되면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제가 분명히 브리핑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카톡방에서도 얼마대 진입했죠? 5,000원 후반, 6,000원 이 라인에서 진입해서 제가 12,000원대부터는 왜 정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? 12,000원대는 세력들이 더 이상 매수를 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 보였고, 캔들의 길이도 짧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수익 실현해보자, 단기 고점이 나왔다 이야기 드리고 나서 이번에도 역시 100% 이상 수익 먹여드렸습니다. 시장에 대한 절대적인 통찰력이 없다면 이런 수익은 절대적으로 볼 수가 없다. 그쵸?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욕심이 있다면 지금 당장 어디로 입장해야 한다고요? 010-6782-3392 이쪽으로 성함만 남기면 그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다. 우리가 몸이 아플 때 병원에 가는 것처럼 계좌가 아프면 성함을 남기는 게 당연합니다. 지금 물려계신 분들도 포트폴리오 제가 다시 다 짜드릴 거니까 6782-3392 이 8자리 번호가 정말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 입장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업비트 원상 종목, 원화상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 총 3가지 중 1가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매 영상마다 한 개씩 추천해 드릴 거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 반드시 누르시고, 나는 이 세 가지 종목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위에 번호로 카톡방 입장해 주시면 비밀코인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겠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원상 가능 비밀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계좌를 빵빵하게 채워줄 이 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엑셀라 코인이 되겠습니다. 현재 2416원 정도 위치해 있는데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니어 프로토콜처럼 이 전고점, 이 고점을 뚫을 때마다 날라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펌핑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이고요. 1억방 계신 분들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으로 100% 이상 먹여드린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장바구니에 담아두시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이 엑셀라 코인이 지금 상황에서는 바로 떡상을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쌍바닥 패턴을 한번 만들어 주면서 저점 다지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모아서 이 고점 뚫고 올라가는 전고점이었던 45,000 라인, 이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에 수익 실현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이 종목 하나만으로도 사실 졸업이 가능합니다. 보통 원화상장은요, 지금 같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도중에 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흐름을 만드는 이런 흐름에서 상장을 시키기 때문에 그 타이밍 역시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. 지난 12월 12일 원화상장했던 이 크레딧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내려가다가 바로 원화상장되는 게 아니라 저점을 다져주고 나서 상장을 했다라는 점, 또한 이때도 마찬가지로 고점에서부터 약 34% 정도의 조정이 나왔다는 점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기억하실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수익을 보시라고 대놓고 기회를 드릴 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아야 하는 타이밍이라는 거 이제는 아실 겁니다. 저랑 호흡 맞추는 거 늦어졌다가 올라가니까 그제서야 이럴 때 혹은 이럴 때 지금이라도 살까요 하시는 분들 한 번 더 기회 드려볼게요. 이 엑셀라 코인 오늘 추천드렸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면서 이런 자리에서 구매하지 마시고 제가 기회 드리는 지금 바겐세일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해보자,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1억반 멤버분들은 어차피 디테일한 매수 타점 제가 잡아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, 원상 가능 종목 3개 중 오늘 엑셀라 코인 추천드렸습니다. 이 코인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비밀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 어디 가서 소문내시면 안 됩니다. 자, 오늘도 수익 보는 영상, 돈이 되는 영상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고 수익은 어차피 보실 거니까 미리 축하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요, 비밀 코인 아낌없이 퍼드리고 있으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